여기는 꽃다지 식당입니다. 여기 보이는 야트막한 산 너머가 한맥씨씨라고 해서 예천에 있는 유일한 골프장이에요. 여기는 골프장 손님들이 정말 많이 오는 곳이고요. 미나리 삼겹살을 새로 출시를 하면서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 그래서 미나리 삼겹살 요쪽을 전담할 어, 직원을 구한다고 합니다. 직원을 구하는 얘기, 미나리 삼겹살 얘기, 그리고 직원을 구하면 어디에서 묵게 되는지 그 숙소도 함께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 삼겹살 현수막 크게 걸어놨다.
꽃다지 식당. 이보다 원래 높았나?
높았어.
언덕 위에네, 언덕 위에. 어우, 사람 많은데?
이거 미나리 삼겹살 한 개로 사람들 많이 손님들 많지.
어우.
안녕하세요. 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가 미나리 삼겹살 먹는 데야. 야, 고기 두께가 이거. 야, 스테이크인데 스테이크? 응? 어. 두께가 아주 세상 맛있는 소리.
아, 소리 자작자작 좋다.
하지 말고.
이거는 촌에 가면 천지다, 천지.
좀 싸와요.
돌, 돌민가, 이거.
반찬은 반찬하지.
또, 또, 쪼그리, 쪼그려가 또 딸기 모여요, 내가.
손가락 한마디 하나.
음.
그렇지.
몸빼, 몸 데리고 와야지, 몸빼.
몸 빼고 와야 돼요. 자, 미나리 들어갑니다.
내, 내 시골에 살면 꼭 몸빼를 입고 다녀.
자, 이렇게 미나리를 중간에 비운 다음에
어이구, 전문가네. <laughs>
싫어요? 아, 손으로?
음, 형부는 서예하고 그 그림하고
아, 형무 샀구나.
음.
하시니까.
아.
이거 물김치랑 이거 겉절이랑.
응, 괜찮죠, 이렇게 나오면.
고기보다 미나리가 더 맛있어.
응. 겉절이 맛있게 형부.
은별이 한 잔 해? 한 잔만 줄까?
어? 물김치 좀 더 받아줄게, 형부. 응. 진짜 형부. 어, 너무 맛있어. 완전 예술이야. 얼른 먹어봐.
애들이 와가지고 삼일 동안 아주 처먹어가지고.
아우, 시원하네.
일로 와. 얼른 와. 일로 와.
보세요.
한 잔만 줘.
저가 일로 와봐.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도 형부 조금 먹어봐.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주인공이 한 번도 못 먹어.
아니 나 손님 와서 맛있다는데 어 진짜 나 먹어봐야 되겠더니 어, 왜 안 먹어보고 그러냐면서.
그래.
안 먹어보고 파는 주인이 어딨어? <laughs>
요거, 요거랑 미나리랑 같이 했어, 요거.
미나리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응.
이거 맛있냐?
이거 겉절이랑 싸서 먹어.
겉절이랑 먹어야 돼.
응.
저분은?
음.
뇌를 싸야 맛있어, 뇌를.
내가 소금 살짝 찍어.
이거 고기 맛있는 고기네.
향이 안 나네.
고기 맛있는 고기야.
고기 대박.
음.
음, 새우도
향이 안 빠진 거.
음, 그거야.
어? 근데 뭐 하고 있는데? 이따 먹는다는데?
응.
먹을 수 있겠어?
하긴 친구들하고 같이 돈 받고 어제도 친구한테 백만 원 받았어요.
아.
그러더라고, 밤에. 가서 그렇지. 장사는 대박 쳤다 그러더라고.
자, 고기로 배를 채우고 나면 커피 한 잔을 또 해야죠. 식사 후에 커피 한 잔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카페도 이뻐요. 이렇게 앉아서 시원하게 커피 한 잔을 할 수가 있습니다.
꽃따지 식당에서 식사를 맛있게 했습니다. 여기는 꽃따지 식당에 취직을 하게 되면 어, 숙소로 쓸 수 있는 곳, 그곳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곳은 꽃따지 식당에서 자동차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에요. 자, 저기 보이는 곳이 골프장이고요. 소개해드릴 숙소는 바로 이 집입니다. 우측에 보문 면사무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면소재지입니다. 면사무소 바로 옆집이에요. 네, 집 앞에는 이렇게 텃밭으로 쓸 공간이 있습니다. 아, 요런 공간 쉬는 날 소소한 일하기에 좋죠. 옆으로 좀 둘러볼까요? 여기는 뭐 그냥 다 창고네요. 네, 창고로 쓰면 좋겠습니다. 안 열려. <laughs> 시골살이를 시작하는 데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식당에 취직을 해서 직업도 구하고 식당에서 제공하는 숙소에서 시골살이를 시작할 수 있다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으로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 내가 시골살이를 하면서 식당 일까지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어, 이런 일자리하고는 맞지가 않겠죠. 여러 유형 중에 하나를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아, 내가 식당 일도 하고 돈도 벌고 또 살 집도 구한다, 이런 생각으로 시골살이를 시작한다면 이런 조건의 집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